아, 원래 어제 해보려고 그랬는데 어제 안 되더라고. 한 판, 한 판 했어, 한 판. 일단 멀티플레이부터 좀 볼까요? 어... 좀 뭔가 약간 폭파 미션 이런 거 하고 싶은데. 팀 데스매치, 사이버 공격, 점령, 수색 전멸, 본부. 일단 빠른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은 저, 이게 저격수 해봤는데 저격 그 줌하는 게 엄청 느리더라고. 일단은 에이알로 한번 게임 전체적인 흐름을 좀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자리 같은 걸 알아야 저격도 하니까. 본부가 당했대. 뭐 이거 뭐, 뭐야 이거 미션이 뭐야. 저 본부로 가야 되나봐. 왜 어디야 어디야. 어, 나 피 어떻게 채워? 이모병! 피 어떻게 채워? 어, 이거 피 채우는 거 없나봐요. 저 위치 파악. 앞에 다 오고 있어. 레이더 보니까 앞에 다 오고 있어. 온다. 아! 뭐야! 뒤에는 안 보였는데? 아, 앞에서 쏜 거구나. 뭐야, 이게 너무, 아니, 넘어올 수도 있어? 스나 할게. 어디서? 어! 야, 왔어! 야, 애들 왔다고! 뒤에 있어! 안 돼! <laughs> 이거, 아, 이거 스나가 줌이 너무 들어가지고, 진짜 이거 좀, 좀 자리 모르면 전혀 못하겠는데, 스나? 아니, 임무가 뭔지 모르니까 팀에 기여를 못하겠어. 우리 임무가 뭐야? 그냥 죽이는 거야? 본부가 이동하는데 어쩌라고. 오! 이게 스나지! 이게 스나지! 이겼대. 뭘 했는데 이긴 거지? 그래도 사 등. 나쁘지 않아요. 음. 점령. 이번엔 점령. 전판에는 뭐였지? 와, 개멋있다. 연출은 쩐다. 헬기 타고 오네? 무조건 고지대야, 에프피에스는. 이런 건물 같은 데 올라가서 우리 팀이 어디로 가는지 동선 파악 좀 하자. 오케이. 여기 아까 스나존이네, 여기가. 어, 여기, 여기다. 꿀자리 찾았다. 여기다. 찾았어, 찾았어. 꿀자리야. 필이거든요?
아, 역시 역시 스나야. 나는 진작에 스나 했어야 됐어. 총알 일단 갖는 게? 몸샷도 한 방이야 이거? 와, 스나 너무 사기인데? 나오기만 해. 나오기만 해. 그냥 포탑이야 나 지금. 근데 나 이제 총알이 없는데? 얘 총알, 총알 좀. 총알 좀. 총알 좀. 아! <laughs> 다시 아까 꿀자리로 간다. 아, 아, 내 자리인데, 이 자식이? 님 자리요. 님, 여기 제 자리예요. 비켜요. 어, 이, 이 사람이 이거 제 자리예요. 저리 가요. 우리 팀 왜 다 스나충 됐어? 여기서 누가 나한테 아까 스나 했거든요? 아, 잠깐 누가 연막 뿌리냐? 연막 뿌려도 보여? 이제 내가 계속 죽이니까 애들이 지능적이게 변했어요. 와, 애들이 조준하고 있으면은, 아, 조준하고 있으면 저렇게 빛나는구나. 그래서 애들이 내 위치를 잘 찾았구나. 조준하고 있으면은 조준경이 빛나. 아, 이번 판은 캐리했다. 십팔 철치. 스나가 꿀이네. 지상전 이 대이 총격전 이거 해보자. 이 대이 약간 이런 거 좀 돋보일 수 있는 거 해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다, 다수 대 다수는 이렇게 약간 돋보이기가 힘들다고. 깃발 사수하라 그러는 거 같아. 어우!
돋보일 수 있는 거 해야 된단 말이야.
와, 짱 못 쏘네. 아, 시간 지나면 체력이 더 높은 쪽이 이기나봐요. 오케이, 대충 룰 알았어. 무조건 천천히 하는 게 베스트. 일단 저 위치부터 파악을 하자고. 어, 피가 없어. 어떻게? 빨리 가야 돼. 아, 이 치사하다고 진짜! 개치사해! 아, 얘가 일부러 지가 피 많으니까 존버한다고! 보조무기가 주먹이라는데요? 권총전. 그래, 이런 거 자신 있다. 권총전 가자, 차라리. 아, 나 이거 좋았다. 와, 애들 근데 왜 이렇게 잘해?
와, 이게 안 죽어? 좋았어.
사연승이다. 훌륭하군. 포인트다. 한 번만 더 이기면 우리 승리다.
쫄아서 나갔네. 이거는 우지? 우지네. 아, 우지하면 또 나지. 질 수가 없지, 우지 들고. 이것도, 이것도 나름 재밌는데? 응. 리얼리즘 한번 해보자고요? 오케이, 리얼리즘 한번 해볼게요. 어, 뭐야, 피통 이런 게 없네. 오! 어, 뭐야, 피통 이런 게 없어. 아, 이래서 리얼리즘이구나. 와, 근데 맵이, 오, 잘 만들었다. 우와, 개무서워. 미쳤어. 어, 하지마! 쏘지 말라고. 아, 나 우리 팀 죽인 거지? 아닌가? 아니네. 의심해서 미안해. 이 자식이 어디서 살금살금아. 어, 어떻게?
우리 승리다. 계속하라.
어, 주, 나 죽인지도 모르겠어. 너무 리얼리, 너무 리얼리한데? 죽인지도 모르겠어. 뭔 게임? <laughs> 이거 모드 이름이 리얼리즘이거든요? 죽인 거야? 뭐야? 아까 사이버 재밌다 그랬지? 사이버도 한번 해볼게요. 사이버 공격. 이엠피 막 날리고 그런 건가? 사이버 공격. 임무가 사이버 공격이야. 이엠피를 확보하래요. 이엠피 어디 있는데? 이게 이엠피인가?
수류탄 투척! 레이더 드론 대기 중.
정찰 드론 사용 가능. 깜짝이야. 포탄 획득했어? 야, 설치하러 가자. 어디야? 걔 내가 설치할게. 나 업무해. 야, 여기 옆에 쏘잖아. 오케이, 나이스.
바로 그거야.
이거지. 그래서 일 인분 하고 있어요, 지금. 나쁘지 않아요. 구시래. 오케이. 칭찬받았고. 아, 이거 리, 이거 사이버가 좀 재밌다. 그리고 뭐 나 안 해본 거 있나? 수색 섬멸. 이거 안 해본 거 같은데? 수색 섬멸 서든 같은 거라고? 아, 그냥 그게 폭파 미션 아니야? 잠깐만요. 엠포로 가야겠지, 아무래도.
목표를 파괴하라. 폭탄 배치.
와, 뭐야, 애들 고인물이야. 와, 미친 거 아니야? 개고, 애들 완전 고였는데, 여기 애들? 근데 확실히 이거 한 애들은 조금 자기 좀 자신 있는 애들이 이거 할 거야. 싸움에 자신 있는 애들이.
얼른 잊어버려. 아직 할 일이.
아, 이거 또 팀이 지고 있는 팀에 왔네, 내가. 아, 또 이거 내가 캐리하라고 지, 지고 있는 팀에 보냈구만. 오케이, 캐리 간다. 와, 나 미쳐버리겠네, 그냥. 아오! 아오, 진짜 뭐하냐고, 우리 팀! 아, 또 이거 내가 캐리하라고 지, 지고 있는 팀에 보냈구만.
아오!
해체, 해체해. 오케이, 좋았어. 우리, 우리 역, 역할 분담 좋다, 지금. 오케이, 빠져, 빠져. 오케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어, 매치 포인트야. 야, 그래도 이길 기회가 생겼다, 우리. 이번, 이번에 잘하면 우리 이긴다. 파이팅이다. 오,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야, 왔어! 야, 거기 갔다! 야, 뒤에 조심해, 얘들아! 오, 깜짝이야, 씨.
나도 오늘 처음 보는 게임이니까 처음 보는 게임이겠지?
네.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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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팬이 되고파님. 확실히 이게, 이, 난, 난 이런 게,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아. 데, 데스매치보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 목숨. 좀 신중하게 할 수 있는 거. 진짜 역전 각이다, 이거. 아, 진짜 어떡해. 상대팀 너무 불쌍해. 이 근처에 없어. 내가 레이더 뛰었는데 근처에 없었어.
일 분도 안 남았다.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나 혼자야? 아오! 끝난 거야? 진 거야? 와, 근데 너 빼들고 저기서 대기한 거 어떻게 잡아, 저거를. 총알 한번 낚았어야 됐나? 다 해본 것 같거든요?
총 쏘는 건 좀 어때? 에임은, 반동은.
총 쏘는 거? 총 쏘는 거 좀 신선하긴 해. 재밌는데, 좀 약간 애매하네? 그러니까 총 쏘는 거 자체는 재밌어. 총 쏘는 거 자체는 재밌는데, 게임이 좀 너무 어려워요.
스토리 가자 가자.
아이고, 아, 근데 이거 스토리는 진짜 재밌는데, 저거는, 짜, 저건 좀 오래 하기 좀 그런, 그 좀 힘, 좀, 어, 오래 하기 힘들 것 같긴 해. 저런 거는. <clears throat>